나무? 마오카이 나무 해볼까? 이론상 마오카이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해. 매오카이? 여진 나무맨 갑니다. 궁만 잘 쓰면 1인분입니다. 마오카이 궁을 정말 예쁘게만 쓰면은 1인분 해요. 궁이 좋아서. 물론 풀사거리에서. 아, AP 나무 별로입니다. AP 나무 좀 시게 때리려면은 AP 마오가 예전에 유행이었는데 너프 많이 먹고 좀 안 좋아졌어요. 너무 셌어 근데. 마음 같아서는 주문 주독할 가고 싶지만 고대 유물 가자. 두쌤. 낭낭 뻔치. <laughs> 슬로우 해진다. 조심해라. 부시는 내 거야. 야, 이럴 거면은 그냥 AP 갈 거 그랬나? 묘목 겁나 센데? 젤리 형님 팬입니다. 오케이. 야, 제이스는 사칭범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저래 쟤 제이스. 먼저 갑니다.
더블
후잇! 패시브 활동! 아, 그래도 안 된다. 난 제울리야. <laughs> 애들 더위 먹었나? 이번 여름이 덥긴 하다 얘들아. 많이 더워. 낭낭권 배웠다. 목둔 배웠어. 목둔. 나 되면 바로 인식한다. 냥둔! 냥둔 해술! 어? 아, 개씹 느리네. 뒤를 잡고 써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너무 느리네 생각보다. 미안합니다. <laughs> 왜 틀딱됐어 제이스. 요즘 젊은이 등 애인. <laughs> 늙은이랑 게만함. 지지. 오, 기기개기하네요. 다들 더위를 많이 먹었어. 자, 너넨 또 죽었다. 가십시오. 낭낭권. 나옹, 난 나옹이다. 어? 안 나는데요? 지나가요. 난 나옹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염소 잡아야 되는데 염소가 안 잡혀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난 나옹이다.
젤리는 나옹이다. 야무진 궁인 거예요. 마오카이의 궁은 이렇게 깔아줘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지게. 젤리 가니까 이렇게 좋아 보이나요? 나도 몰라. 지금 나도 놀라고 있어. 어? 나무가 이렇게 좋았나? 괜찮은 것 같아. 방금 보니까 bottom 라인도 소라카 라인도 되게 센데 뭐 sitting 받은 것도 있지만 라인도 괜찮았어. 낭낭권이에요. 가십시오 나옹. 어?
생중입니다.
낭낭권이에요. 드십시오 제르반. 못 도망갑니다. 맞추긴 했는데 각도 예술이긴 했는데 개느리네 진짜. 젤리형은 여성 볼 때 강아지상이에요, 고양이상이에요? 죄송한데 인간상 하면 안 됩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물도 뭐 좋긴 한데 저는 그냥 인간상 할게요. 요르! 요것이 이니시다. 젤리 편입니다. 야무진 이니시 좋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잇? Oh my god. 와, 버거킹. 이걸로 잡아. 못 잡네 저걸. 아, 까비. 도망가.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뒤틀린 전진 좋구요. 난 나옹이다. 울어. 궁극기 애졌구요. 야, 김치 스멜 나는데? 빼자. 뭔가 좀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다 이거.
적은 더블 킬.
이거 좀 포기할 만한데. 포기 안 지고 낭낭권. 얘들아 이거 이상하다. 이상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르. 야 이거 김장 오지게 안 구른데 이거. 이거를 존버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많이 따라왔다 근데 쟤네. 포기를 모르는구만. 그런 거 없어. 현실은 냉혹해. GG음. 현실은 냉혹한 법입니다.
저기가 곧 재생됩니다.
씹덕 배제합니다. 형 방송에서는 안 그랬잖아. 씹덕은 배제합니다. 수고하세요. 낭낭권 가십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낭낭권. 몸통 박치기!
이게 현실이다. 제일리의 냉혹한 현실편이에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지? AP 묘목 마오카이 한번 해봐야겠다. 가자. 시계 한번 가자. 유성 마오? 유성까지 한번 싹 뜨는 거지. 마순팔까지. 태음인, 태음인, 태음인. 가자. 묘목 말 좀 보여줄게. 젤리형, 저 공시생인데 맨날 유튜브에 젤리형 올라오면 유혹이 오져가지고 공부가 안됩니다. 일단은 그 핑계에 대는 생각부터 버리세요. 만약에 제 유튜버를 안 봤더라도 이제 게임을 하다든가 어디든지 이제 핑계를 갖다 붙일 뿐입니다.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지만 핑계를 그만 대라 이 말이야. 예? 셀라나? 아이 근데 이게 개수가 이거 이 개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일로 오진 않겠지? 마오카인데? 생각이 있다면? 뇌가 있다면 일로 안 와. 뇌가 있다면. 혹시 모르니까 두 개만 깔자. 뇌가 없을 수가 있어요. 절대 안 오죠? 뇌가 있는 모양이네요. 뇌가 있네. 문제는 상대방이 위쪽에서 돌면 좀 할 게 없다는 건데 이 판 조진 것 같다. 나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은 것 같아. 위에 있으면 할 게 없네. 야, 별로 같아. 망했어, 얘들아. 망한 것 같아. 애들이 부시로 안 들어와. 개 야비하게 플레이해. 어? 너 죽여, 이거. 죽이라오! 그렇지. 에마 테라스. 슬로우 걸어주고요. 여기까지. 그냥 이득이야. 블루 마오카이다. 너넨 그냥 뒤졌다. Poking 시작합니다. 너넨 뒤졌어요. 무한 묘목이다. 가십시오, 나옹. 나옹맨. 뭐지 이거? 아, 종 먹으려고 그런 거야? 아이고. 나옹! 나옹! 난 나옹이다옹. 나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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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옹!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개꿀인데 이거. 어? 똥나무 개쎄. 압박 좋은데. 압박 괜찮아. 나옹. 나옹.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나옹. 뒤틀린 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옹, 나옹, 나옹! 다 죽기 전에 다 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기 전에 할 거 다 했어요. 나옹. 가십시오, 나옹. 나옹. 유성꾼. <laughs> 존내 세다. 따끔할 것이요. 존재민데. 나옹. 나옹. 유성권. <laughs> 오이? 존재민 거예요. 나옹. 진 죽어간다. 생각보다 따끔할 것이. 야야야야야. 오라. 목둔! 목둔의 술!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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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건 건방진 나옹이. 가십시오 올래프. 머리를 쪼개십시오.
학살 중입니다.
난 나옹이다옹. 야, 괜찮은데 이거. 야 리얼 재밌어. 개존잼. 어? 형, 지금 나 마오카이 구매 버튼에 손 올렸어. 야, 이거 은근 재밌다. 이게 좋은 점이 따로 피지컬이 필요 없어요. 제가 주로 하는 것들이 럭스 같은 거 논타겟 스킬들이잖아? 따로 맞춰야 되잖아. 이거는 깔아만 두기만 하면 돼. 딘 것처럼 깔아만 두면 돼요, 부시에. 그래서 괜찮다. 갱도 못와요, 묘목 때문에. 거의 티모 버섯 같아. 움직이는 버섯. 살아있는 버섯이다. 척. 와드 깔고. 그리고 이런 존간나. 어? 야, 얘 좀 센데. 안녕. 나옹이 공격! WQSM 잡았을라나? 딜 존행각한데. 느립니다. 진 잡아. 드십시오, 묘목. 이런 존간나! 뭡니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시로 와라. 어. 으아!
더블 킬.
저 빠도 못 죽이나 저거. 그렇지. 어디가? 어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오십시오. 어디 가려고 하십니까? 나오십시오. 알고 있습니다. 빠드랜드를 통해 도주할 거라는 건 말이지요. 하차하십시오. 체중 초과예요. 원래 팀원들끼리 막 싸우는데 오늘 안 싸웠어 애들이. 원래 막 서로 하거든요. 딜딸 애지네. 원래 내가 딜 1등인데. 우물 딜딸 극혐.
이게 바드는 별로인 것 같다. 느낀 점이 바드 별로야. 궁이 뭐 딜이 돼야 돼. <laughs> 깔끔하게 묘목맨 승리? 야, 딜. 야, 딜 개 야무진데 딜 2등이야. 어? 마지막 미포 궁단했으면 1등이었어 진짜. 인정? 묘목이 되게 센가 보네? 오, 괜찮은데? 응?
Human jelly is so sexy, so hot, very sexual. I want your ass. Shall we strip show? Your hair very cute and lovely. Goodbye, Mormon.
Thank you. Thank you. 야, 잡아라. 노플이다 이거. 노플이야. 무조건 잡았어. 보십시오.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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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Not bad, not bad. 오늘따라 정글러가 왜 이렇게 bottom 잘 봐주냐? 브랜드라 그런가? 개꿀이고요. 위험? 마오카이의 장점, 호응이 지린다. 100% 호응이야. 점멸 W 하면 그냥 호응이야. 마오카이가 호응이 좋다 보니까 계속 갱이 오나 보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편 정글러를 부르는 마성의 서포터인가봐. W가 확정갱이다 보니까 많이 오는 것 같아. 럭스 때랑 비교가 안 되게 진짜 많이 온다. 그래서 그런가? 개꿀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옹이다옹. 못 피합니다. 못 피해. 유성 드세요. 신발 없으면 못 피해요. 나옹. 난 안 죽어요.
적에게
나옹! 죽긴 하지만 묘목이 죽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면 대박이야. 조넨세네 브랜드. 오히려 탱보다는 AP가 나은 것 같아. 그냥 차라리 AP 해가지고 괴롭히는 게 견제력도 있고 좋아.
제압
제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있다. 뒤틀린 전진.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제트. 절대 판정이다 이 말이야. 못 도망갑니다. 이게 참 좋아요. 뒤틀어버려. 유생권 못 피합니다. 쳐맞아야 돼요. 유생 절대 못 피해요. 나한테 쓰네. 뭐지? 아, 이블린이구나. 버려. 아이고 아깝다. 저마갈 거야. 아, 저마 아깝다 씨. 어? 절대 판정! 아, 존내 세네 고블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가자. 제발 뒤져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묘목에 익사하십시오. <laughs> 개꿀잼! 아, 재밌네요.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변수 창출. 그래도 제일리는 가요. 어? 너무 빨랐습니다. 어? 속박 땡겨! 그렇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약간 손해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을 잘못 썼다. 미안. 궁 미스. 아래로 아래로 묘목으로 가. 묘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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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궁이 좀 미스났네요. 아, 죄송합니다.
학살 중입니다.
게이득? 결론은 게이득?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오카이 궁을 자꾸 내가 너무 빨리 쓴다. 본능적으로 그냥 갈기고 보내요. 궁까비! 아, 궁미스까비. 근데 잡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킹스오. Good. 오케이. 뿌란더 신발이네. 많이 해라. 많이 와리가리해. 난 계속 쓸 거야. 많이 해. 또 쓸 거야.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아씨. 많이 하는데? 난 나옹이다옹!
아군이
난 나옹이다옹! 아, 이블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아, 이블린. 슬로우 받으십시오. 오라. 브란드를 잡으세요! 어? 안 되네? 안 나댈게요, 이제. poking 할게요. 본능적으로 들어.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천천히 가자. Bottom 좀 빡세다. 그냥 브랜드가 묘목을 다 컷하고 있어, 짱나게. 내 고양이들이 조련당해요. 유성권. 맞으면 그래도 아프다. 맞으면 아파. 아차는 순간 발목 날아간다, 진짜. 어? 개세다. 정글러 도와줘. 와, 개 핵세네. 안 튀겨졌다. 안 튀겨졌어. 다행이다. 아, 뒤집번. <laughs> 아둔한 부로 같으니 이 제을리가 그런 게 걸릴 것 같습니까? 아득히 느리단 말입니다. 예?
그런 거 안 통하지. 점멸 Q 다 이미 제 뇌내 속에서 이미 다 시뮬레이션 돌아갔어요 이거. 에? 이블린 조심. 이블린 냄새. 호우 호우 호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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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점멸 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도 10kill이네. 누가 키웠냐? 쟤도 누가 키웠어? 죽어라 불안도야. 반피야 반피예요. 호라 호라. 궁 써 궁 써. 궁 쓰기 전에 커트요. 뿌리 묶기 오집니다 여러분들. 마오카이가 드리블링 오져요. 궁 쓰기 전에 커트요. 남이랑 또랑 똑같지 않냐고요? 완전 다르지. 한 번씩 해보시면은 아 완전 다르다라는 거를 조금 알 수 있어요. 완전 달라요? 에이 야야야, 난 맞으면 안 돼. 연계가 된다. 속박의 빛
아군이 당했습니다.
Z 오라 뿌리 묶기 잡으십시오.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말했죠? 결국은 이 젤리가 캐리한다고. 야수 판단 좋아요. 집으로 걸어가야 돼요 이거. 이블린은 무조건 옵니다. 따라옵니다. 지구 끝까지. 이블린 상태 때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 걸어서 가세요. Good. 용주고 바론 취해. 야 근데 이블린이 위쪽이야. 인지에 이블린 있다. 이블린 있는데? 야 괜찮냐? 고맙다 이거. 오라! 깔아놔! 깔아놔 젤리야! 가십시오! 나옹이다! 나옹이다! 설계 그냥 애져버렸고요. 묘목 설계 애졌고요. 오브젝트 컨트롤 애졌고요. 이게 마오카이죠? 클래스 애졌고요.
아군이
괜찮한데. Good.
Triple kill.
야 거의 티모야 거의. 야 마오카이 3연승 실합니까 이거? 이거 리얼 실합니까 이거? 수단지교는 뭐야? 수단지교가 뭐야? 거목 거목. 나루토에서 목둔이에요.
새로운 약팔이 좋아요.
아 나루토 목둔이 수단지교야?
적을 당했습니다.
이블린은 무조건 옵니다. 따라옵니다. 지구 끝까지. 이블린 특 몰래 와서 죽인다. 수둔 오십교! 가십시오 나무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오라 오라 오라. 느립니다 느립니다 이블린. 이 정도면 1, 2분 다 했다 진짜. 이 정도면 1, 2분 내렸더잉? 알싸마고잉? 마오카이 이거 개꿀인데요. 오? 딜량 보자.
야, 이거 실화입니까? 내가 1등이야? 그래도 나름 상위권인데 나름 좀 이제 하위권이 아니란 말이죠. 여기서 딜 1등을 한다. 그러면은 real 씨매진다는 겁니다. 마오카이 때 필이 왔어요. 갑자기 심심한데 변정 서포트 해볼까? 간만에 나무맨이나 해봐야겠다 해서 타고산으로 시작을 했어. 그래서 어? 나름 존앤센 겁니다. 어? 어? 존앤센데? 두 번째 AP 갔어요. 어? 핵센데? 세 번째 딜템. 안정적입니다. 인간젤리 팬아트인 거예요. 아, 탈모인님 고맙습니다. 근데 <laughs> 왜 울고 있어? 아, 고맙습니다. 온헤어, 온헤어. 아, 잘 그리셨네. 좀 이제 미화 같은 거 될 텐데 너무 좀 이제 극사실주의시네요. 머리털이 너무 많네요. 줄여주세요. 야! 이게 뭐가 많아! 똑같구만!